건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강신청 성공을 위해 건대방송국 ABS와 함께 영상으로 수강신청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 본 영상은 처음으로 수강신청을 하는 새내기 학우들을 위한 안내이므로 수강 바구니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였습니다. 또한 모바일과 컴퓨터, 크롬과 익스플로러 중 더 나은 방식은 학우마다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언급하지 않습니다. 2020년 1학기 컴퓨터로 수강 신청할 때를 기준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. 먼저 인터넷에 건국대학교 수강 신청을 검색한 후 건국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이 수강바구니 수강 신청 밑에 링크를 클릭합니다. 새로운 창이 뜨면 로그인을 합니다. 왼쪽에 빨간색 수강 신청 등록을 클릭합니다. 과목 번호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저장에 성공하였습니다 라는 팝업 창이 뜹니다. 각 단과대학 SNS를 보면 상세하고 친절하게 수강 신청에 대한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빠르게 저장에 성공하는 방법이죠. 제일 많이 하는 질문 두 가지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. 질문 첫 번째, 수강 신청 등록창에서 과목번호 입력 옆에 네모칸을 누르고 과목번호를 입력해야 하나요? 아닙니다. 수강 신청 등록 버튼을 누른 후 수강 신청 창으로 들어오셨다면 마우스는 필요 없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다른 추가의 클릭 없이 과목번호를 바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질문 두 번째, 엔터키는 한 번만 눌러야 하나요? 아닙니다. 과목번호를 입력 후 엔터키를 두 번 눌러야 합니다. 과목번호를 입력 후 엔터키를 누르면 새로운 팝업이 뜨고 팝업 확인 버튼을 엔터키를 눌러 없애준 후 다시 과목번호 입력을 하는 것입니다. 수강 신청 후 반드시 개인 강의 시간표 조회에서 실수로 삭제한 과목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빠르고 정확한 건국대학교 학원방송국 ABS가 건국인 여러분의 수강 신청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ABS.